과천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완연한 봄이 온 것 같은 요즘 날씨 가운데 이제 조금만 있으면 곧 여름이 올 것처럼 낮에는 덥기도 한 것 같습니다. 앞선 전도사님이 물에 빠지는 영상은 삼 년 전에 전도사님이 동기 전도사님들과 함께 철원의 계곡에 놀러가서 찍은 영상인데 이제 겨우 봄이 되었지만 전도사님은 벌써부터 다가올 여름을 기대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은 요즘 운동을 하면서 다이어트도 하고 체력도 기르면서 여름을 준비하고 있어요. 여름을 신나게 보내려면 무엇보다 체력이 뒷받침되어 주어야 우리가 더 신나게 놀기도 하고 하고 싶은 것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나저나 여러분들 벌써 성경 통독은 구약이 다 마무리되어 간 것 알고 있나요? 이제 구약 성경의 뒷부분, 소선지서라고 불리는 열두 권만 다 읽으면 우리의 성경 통독은 이제 신약 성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소선지서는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까지의 열두 권을 말해요. 소선지서는 보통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였던 선지자의 이름을 따서 지은 경우가 대부분이고 보통은 시간 순서대로 배열되어 있다고 많은 성경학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전도사님이 다가올 여름을 준비하려고 운동을 하듯 우리 친구들도 이제 남은 구약 성경의 소선지서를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다 읽으면서 다가올 신약 성경 통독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생소하고 어려운 구약 성경을 지나서 다음 주면 신약 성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성경 통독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 정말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까지 화이팅 합시다. 과천교회 중고등부 화이팅!